그리스도 안에 한 가족, 그리스도 안에 한 가족입니다 라는 주제로 고린도전서 4장 14절 17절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사실 서신서에서 강조하고 있는 부분은 교회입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교회, 지상에 존재하는 교회는 참으로 독특하고 의미가 있고 너무나도 우리에게는 새로운 그런 공동체라는 것을 서신서를 통하여서 계속해서 우리는 듣고 있습니다. 복음서에도 물론 교회란 단어가 나옵니다만은 서신서에 비해서는 매우 작은 횟수로 교회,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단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복음서에 예수님이 두 번 언급을 하시는데요. 한 번은 마태복음 16장 18절에서 또 다른 두 번째는 마태복음 18장 17절에서 교회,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단어를 언급하고 계십니다. 사실 교회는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혈연, 지연, 학연, 직무 등과 무관하게 시작되었지요. 보통 사회생활을 잘한다고 하는 것은 관계를 잘 맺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그러다 보니 교회 역시 관계가 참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는 어떤 특정한 이들에 의해서 관계를 맺어가고 기획하여 만든 기관이나 조직이 결코 아닙니다. 예수께서 언급하신 복음서에 기록한 두 번의 이 두 구절에서 교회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하고 교회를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묵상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 그리고 18장 17절 제가 이어서 읽어드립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마태복음 18장 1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어떤 잘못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주님 말씀하시기를 두세 명의 증인들의 얘기를 듣게 하고 그래도 그들의 말을 듣지 않거든 교회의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 교회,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되었던 것이지요. 여러분, 이 짧은 두 구절에서 우리는 교회의 특성을 발견합니다. 첫째, 교회의 기초는 예수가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신앙 고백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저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우리 교회 한번 해볼까? 마음이 맞는 사람, 신앙의 컬러가 비슷한 사람들이 모여서 우리 한번 교회라고 하는 조직을 만들어 예배를 드리고 사역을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한번 열심을 내볼까? 사람의 의도와 기획에 의해서 모인 또는 만들어진 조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우리의 구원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신앙 고백 위에 든든히 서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성경에 대하여 지식이 박식하고 수많은 신비하고 영적인 경험을 했다 하더라도 그의 중심에 교회를 생각을 할 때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요 주인이시요 우리의 삶의 신앙의 목적이란 사실을 간구하면서 살아간다면은 그것은 진정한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는 것이지요. 또한 교회는 영적 권위를 지닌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권위는 참 중요한 것입니다. 문제는 권위주의로 빠지면은 사람들을 힘들게 합니다. 타락하게 만들고 세속화시켜갑니다. 사람들은 줄을 세우고 어떠한 힘의 원리에 의해서 공동체를 이끌어 가려고 하지요. 그런데 교회는 그러한 물리적인 권위 또는 권위주의가 아니라 영적인 권위를 부여받은 공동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바로 교회의 기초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도전하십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이 반석 위에, 이 위대한 신앙 고백 위에 나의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란 영적 권위를 지닌 공동체가 교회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권위로 말을 하고 지침을 주고 살아가야 될 삶의 방식을 보여줄 때 사람들이 듣고 따라야 되는데 왜 사람들이 교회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을까요? 왜 교회의 말을 우습게 여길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하나님이 부여하신 영적 권위에 부합한 모습으로 교회가 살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 권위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사람들이 들어도 보아도 아무런 영향력을 받지 못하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또한 이러한 영적 권위를 부여해 주셨다는 것을 잊고 살고 있기 때문에 진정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이신 예수님을 중심으로 교회가 움직이지 않고 그저 사람들의 기발한 아이디어와 사람들의 아주 이상적인 생각에 의해서 교회를 운영하려고 하다 보니 영적인 권위를 잃어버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 교회는 운영위원회가 있어서 운영하는 공동체가 아닙니다. 교회는 주의 은혜를 경험한 이들이 자발적인 헌신과 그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여 드리는 아름다운 마음들이 하나씩 하나씩 모여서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독특한 공동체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라는 이 단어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교회라는 이름을 부를 때마다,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또한 눈에 보이는 이 교회로 함께 공동체로 모일 때마다 가슴이 뛰고 기대감이 생기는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주님이 부여하신 영적 권위가 있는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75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더드림 공동체가 주님이 부여하신 이 영적 권위를 가지고 든든한 신앙 고백 위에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영향력 끼치는 거룩한 주의 사람들로 날마다 성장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교회에 대한 바울의 반짝거리는 표현입니다. 바울은 교회를 새로운 관계로 묘사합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 가족이 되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교회에 대한 설명인 것입니다. 여러 가지 비유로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 가족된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것이지요. 한번 저를 따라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한 가족입니다. 여러분, 누가 가족이라고 말을 하나요? 사실 어떤 일들을 진행을 할 때, 서류를 준비를 할 때 가족관계 증명서를 꼭 가지고 오라, 가족관계 증명서를 내라는 그러한 요청을 받을 때가 종종 있을 것입니다. 가족관계를 증명하라는 거지요. 서류를 떼면 여러분, 거기에 나와 가족이라고 법적인 가족이기도 하고요, 실제적인 혈육의 이름들이 그 서류에 다 기재되어 있습니다. 혈연이나 법적인 효력이 있는 자료가 가족관계 증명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처럼 서류상 법적으로 분명한 가족임에는 틀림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두가 우리는 가족이야, 우리는 가족애가 넘쳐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빈번하게 들리는 얘기를 들으면 여러분, 돈을 많이 갖고 명예가 있고 그저 이름만 얘기하면 누구나 알만한 재벌 기업에 이런 얘기들이 들려옵니다. 형제의 난, 남매의 난, 지금이 무슨 조선시대도 아닌데 그런 난을 합니다. 경영권을 다툽니다. 우위권을 점유하기 위해서 다투면서 그것이 사회적 이슈가 되어지고 많은 사람들의 입에 회자되지 않습니까? 빈번한 재산 분쟁은 단지 재벌뿐만 아니라 많은 가족들 안에서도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가장 슬프고 애통해야 될 사랑하는 부모님을 떠나보낸 이후에 그 장래 일들이 지나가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가족들이, 형제자매들이 유산 문제로 다투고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그 이후로 결코 죽을 때까지 만나지 아니하는 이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분명히 서류상 가족임에 틀림없는데 진정한 가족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현대인들은 그런 면에서 참으로 외롭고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는, 드러낼 수 없는 가족으로 인한 상처 말이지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교회는 기존 가족관계와 비교 불가한 새로운 가족을 만나는 은총의 자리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새로운 가족의 탄생은 어떻게 가능할까요? 사람들의 노력으로요? 아니면은 내가 외롭고 나와 마음에 맞는 사람들을 만나고 난 다음에 간혹 의형제 맺는 사람들 많이 있지요. 제가 아는 한 분도 의형제가 얼마나 많은지 세계 만방의 의형제들이 이렇게 많아요. 다 의형제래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참 외로워 보인다. 얼마나 외로우면 그런 많은 사람들을 형제로 자매로 만들기 위해서 맹약을 하고 그런 관계를 만들기 위해 노력을 할까? 여러분, 교회는 우리의 노력으로 만들어진 교회가 아니라 주님의 구속의 은혜를 입고 예배하며 신앙 공동체에 들어왔더니 우리 서로서로를 향하여 형제여 자매여 그리스도 안에 가족이라고 하는 새로운 가족의 탄생을 허락해 주신 것이지요. 저는 우리 더드림교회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함께 있는 모든 분들이 진정한 의미의 하나님이 복주신 가족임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바울은 성도들을 이렇게 칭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음으로 낳은 자녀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음으로 낳은 자녀들이 교회 안에 성도들 사이의 관계라는 것이지요. 고린도전서 4장 14절에 보면 나의 사랑하는 자녀같이 훈계한다. 저는 이 바울의 말을 묵상하면서 성도들이 복음의 능력으로 교정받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주의 거룩으로 무장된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아버지와 같은 바울의 애틋한 마음을 느끼게 됩니다. 예배를 드릴 때 우리 어린 자녀들의 손을 잡고 오는 그러한 부모님들, 그런 어머니들, 아버지를 제가 볼 때가 있습니다. 아무런 말을 하지 않도록 그 모습에서 자녀를 향한 간절한 사랑과 애틋함이 느껴집니다. 부모님의 손을 잡고 교회에 오는 그 아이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마음을 가질까요? 지금은 정확하게 표현하지 못할지라도 그들이 성장하여 그들이 부모가 되었을 때에 그 당시의 마음을, 그 당시의 감정을 고스란히 느끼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것이 바로 가족끼리 느끼는 사랑의 관계입니다. 바울은 성도들을 대할 때마다 사랑하는 자녀들을 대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아버지의 심정으로 성도들을 대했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15절입니다. 여러분 함께 성경을 펴고 계신데 한 목소리를 읽도록 하지요. 고린도전서 4장 15절입니다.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습니다. 성도들을 아버지와 같은 심정으로 대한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하여 바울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봅니다. 그리스도 안에 일만 스승이 있으되, 우리는 일만 스승 그러면은 학생들을 가르치는 선생님, 교사들, 또 교수님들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실제로 여기서 말하는 스승이라고 하는 이 의미는 아이들을 돌보는 책임을 지닌 개인 가정교사와 같은 일을 뜻한다고 합니다. 1세기 그 당시 사회 문화에서는 노예들 중에 종들 중에 아주 총명하고 똑똑한 사람들이 있겠지요. 충실한 종들이 있으면은 그 종들을 자신의 자녀와 함께 있으면서 사회의 어떤 경험도 하고 기본적인 생활 방식도 배우게 하고 그들을 돌보고 지키는 역할을 하게 했던 것입니다. 이게 바로 가정교사와 같은 역할이지요. 그리스도 안에 일만 스승은 있으되 주변에 서로를 지켜주고 돌보고 그러한 사람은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스승, 가정교사에 해당하는 이 단어에 또 다른 뜻이 있는데 그 뜻은 감시자라는 겁니다. 즉 나의 아들과 딸이 딴짓하는지 안 하는지 감시하라고 그러한 똑똑하고 충실한 종을 붙여놓는 것입니다. 잘못된 친구들을 만나지는 않는지, 아버지의 뜻과 어긋나는 일을 행동하지는 않는지 그것을 감시하고 점검하기 위해서 붙여놓는 것이라는 거지요. 그리스도 안에 이러한 1만 명과 같은 스승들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서로를 점검하고 감시하고 챙기는 그러한 사람들은 있는데 더욱 중요한 것은 아버지로, 복음으로 그들을 낳은 아버지는 많지 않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성도들을 감시하는 자가 아니기를 원했습니다. 내가 개척한 고린도 교회가, 내가 말씀으로 양육한 성도들이 제대로 신앙생활하고 있나? 제대로 예배는 드리나? 전도를 하고 있나? 예물을 십일조를 잘하고 있나? 그것을 점검하고 감시하는 그러한 역할로 바울은 있지 않았다는 것이지요. 오히려 자녀를 사랑하는 아버지로, 아무런 조건 없는 사랑을 가지고 그들을 대하는 아버지로 성도들을 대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 공부할 때도 참 힘이 든데요. 공부하는 아이들도 힘들지만 입시 앞둔 아이들도 힘들지만은 부모들이 보통 힘든 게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아이들이 공부를 하는데 부모들도 그들의 못지않게 공부를 하고 시간을 투자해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제가 주변에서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 저는 새벽 2시까지 잠을 잘 못 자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우리 아이 공부하는데 감시를 해야 된대요. 왜냐하면은 자면은 걔도 같이 잔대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학교에서 공부할 것도 과제도 많고 이제 내일 모레면은 곧 고3이 되어서 입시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저런 자세 저런 모습으로 공부하면은 이 앞이 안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엄마가 잠도 안 자고 그렇게 새벽 2시까지 애를 지킨다는 거죠. 감시한다는 거죠. 왜 이런 얘기가 나왔냐면 목사님, 그래서 제가 새벽기도 못 가요. 이해해 주세요. 마음에 애틋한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참 고생 많구나. 정말 애쓰시는구나. 그래서 또 다른 얘기를 제가 그 전에 들은 적이 있습니다. 수험생을 둔 엄마의 이야기입니다. 이분도 동일하게 아이가 늦게까지 공부를 하는데 불을 끄고 잠을 자기가 참 마음에 부담이 됐대요. 미안한 마음이 들었대요. 그래서 잠을 같이 안 자는데 그 시간에 무슨 수학을 공부하겠습니까? 영어를 공부하겠습니까? 그래서 이분이 뭘 했냐면은 그 시간에 성경을 읽었답니다. 기도를 했답니다. 아이가 불을 끄고 잠자리에 들기 전까지 편하게 발을 뻗고 편하게 잠을 잘 수도 없고 그렇다고 그들을 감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에 기도했답니다. 성경을 읽었답니다. 그러면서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굳이 어떤 말의 기도를 하지 않더라도 하나님, 이 자녀가 하나님의 기록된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자녀는 시험을 위하여 준비하는 그 시간에 부모는 말씀을 붙들고 주님의 성령에 의지하여서 기도하면서 갔다는 거지요. 이거를 자녀들이 느낀다는 거지요. 내가 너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기도를 했는데, 내가 얼마나 너를 위해서 헌신하고 애썼는데, 재정을 투자하고 내 인생을 다 바쳤는데, 아무리 말해봐도 자녀들이 감시받고 공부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고마움을 못 느낄 겁니다. 하지만 부모님의 기도와 그 눈물과 말씀의 능력으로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느끼는 순간 그의 인생은 하나님 한 분만을 경외하는 믿음의 행보를 걸어가지 않겠습니까? 얼마 전에 갑자기 저희 큰아이가 저한테 오더니 이런 얘기를 합니다. 보자마자, 주말에만 오잖아요. 보자마자 아빠, 저 기도 제목 있는데 이런 이런 기도를 위해서 기도 제목에서 기도해 주세요. 제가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처음이었습니다. 그전에 항상 제가 이렇게 물어봤지요. 기도 제목이 뭐니? 목사가 아니라 아빠에도 불구하고 꼭 그렇게 물어본 것 같습니다. 뭐 어려움 없니? 기도 제목이 뭐니? 아빠 기도할게. 우리가 기도하는 거 분명히 알 겁니다. 그런데 어느덧 시간이 지나니까 제가 물어보지 않았는데 본인이 와서 기도 제목이 있어요. 제가 왜 감동받았냐면요, 이 일을 결정하고 진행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뜻이 중요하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참으로 중요하구나. 그래야 기도 요청을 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일만 스승들이 있을 겁니다. 좋은 부모들, 좋은 부모가 되고자 하는 사람들은 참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 복음으로 낳은 성도들, 아들과 딸들처럼 우리의 자녀는 하나님이 맡겨주신 귀한 선물이고 그들의 인생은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언젠가 우리는 그들을 떠나 보내야 할 때가 있겠지요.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만 의지하고 주님께 붙들림 받아 기도하는 아이가 될 수 있도록 이 어린이 주일에 우리 자녀들을 기억하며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아버지의 마음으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본받으라. 여러분, 이 말씀도 큰 도전이 되지만은 굉장히 부담을 주는 말씀 아닐까요? 얼마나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날 본받아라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그 반대 얘기를 많이 합니다. 나처럼 살지 말아라. 아빠의 인생은 실패한 것 같다. 너희는 그렇게 살지 않기를 원한다. 그런 말을 주변에서 많이 듣지 않습니까? 근데 바울이 어떻게 나를 본받으라 말했을까요? 혹자는 이 얘기를 들으면서 아이, 바울은 배경이 좋았지. 예수 믿기 전에 회심하기 전에도 그는 엘리트 아니었습니까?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을 얻었습니다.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으로 율법의 체계적인 교육을 받았습니다. 젊은 나이에 큰 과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대제사장으로부터 그 권위를 위임받은 그러한 미래가 보장된 젊은이였습니다. 근데 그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이후에 완전히 변하게 되죠. 바울이 성도들에게 교회를 향하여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한 것은 내가 너희를 복음으로 낳았는데 너희를 복음으로 낳은 아버지와 같은 나의 삶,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변화된 나의 행실을 본받으라. 그리고 이 일을 구체적으로 알려주기 위하여 믿음의 아들이요 동역자였던 디모데를 보냈던 것입니다. 내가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하지만은 나를 본받아 변화되어 주님의 교회를 섬기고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니 디모데가 너희에게 내가 전한 말을 기억나게 하고 내가 너희들에게 보여준 행실을 기억나게 하리라. 나를 본받으라. 얼마나 당당하고 멋진 신앙인의 모습인가요? 저는 그러한 기도와 꿈을 꾸게 됩니다. 우리 모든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얘들아, 나를 본받아라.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변화된 나의 행실을 본받아라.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변화된 나의 인격과 성품을 본받아라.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달라진 나의 비전을 너희가 본받아라. 그리고 주님을 의지하여라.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그러한 가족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의 흡수력은 굉장히 강하지요. 스펀지 같다는 얘기를 우리는 들었습니다. 자기가 본대로 행동을 합니다. 제가 고등학교 학력고사를 보고 난 다음에, 저는 학력고사 세대니까요. 보고 난 다음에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요즘 애들 물어보면은 운전면허요, 해외여행이요. 아주 꿈이 큽니다. 저는 꿈이 별로 안 컸던 것 같아요. 제가 가장 하고 싶었던 것은 주일학교 선생님이었습니다. 학생 때는 안 시켜주잖아요. 그래서 저는 내가 신학을 하려고 마음을 가지니까 그랬나 보다. 많은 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달라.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저도 그렇게 착각을 했던 것이지요. 그리고 찬양대를 하고 싶었습니다. 찬양대도 하고 교사도 하고, 제가 다니던 그때 잠실교회는 9시에 어린이 예배가 있어서 어린이 예배 담임교사도 하고 찬양대 지휘도 하고 싶어서 어린이 찬양대 지휘도 하고 본 예배에 찬양대원도 하고 그렇게 하고 싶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칭찬을 하지요. 앞으로 훌륭한 목사가 되겠다. 교회를 이렇게 사랑하고 섬기니. 저도 그런 줄 알았는데요. 조금 시간이 지나가다 보니까 그게 아니었더군요. 제가 어릴 적부터 보아왔던 것이 부모님의 신앙생활의 우선권은 교회였습니다. 오랫동안 교사를 했습니다. 아버님과 어머님의 그런 모습을 제가 보면서 성장을 했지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주님의 교회를 섬기고 싶었던 거지요. 내가 앞으로 어떤 목회를 잘하고 사역의 길을 가기 위하여서 특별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그저 어려서 본 그 모습이, 그 헌신하는 모습이 큰 도전이 됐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건강보험으로 바뀌었습니다만 저희 아버님이 그 이전에 의료보험 조합이라고 해서 초창기에 일을 하시면서 거기서 은퇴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는 지금과 달리 그렇게 휴가를 많이 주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휴가가 되면 보통 가족들과 여행을 가야 되는데 제 기억에는 그게 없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짧게 주어지는 한 번의 그 휴가를 아버지는 어디에 썼냐면은 학생회에서 가는 수련회, 교사였으니까. 그래서 저는 항상 따라다녔습니다. 제가 어떤 연령, 어떤 학령이 있는지 상관없이 저는 굉장히 행복하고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를 위하여, 학생들을 위하여서 우선권을 두는 그 모습이 저에게는 지나간 이후에 사역은 그런 마음으로 해야 되는구나. 그저 본대로 따라할 뿐이지요. 저는 우리 차세대를 위하여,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서 무엇을 해줄까 고민하며 기도할 때마다 본대로 그들이 살아가며 본대로 그들이 결정할 수 있도록 그런 영적인 환경을 우리 모든 부모 세대가 마련해 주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요즘 애들이 예전과 많이 다르다고 합니다. 많이 달라졌다고 합니다. 그렇지요? 참 똑똑해졌습니다. 아이들을 보면 신기합니다. 그들의 생각과 얘기를 하면 재미도 느낍니다. 대화가 되기 시작하니까요.
또 다른 측면에서는 애들이 예전 같지 않아서 참 신앙 교육시키기 어렵다라고 말을 합니다. 부모의 말에 순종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어릴 때도 기억해 보면은 어른들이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즘 애들이 옛날과 달라. 우리랑 달라. 그런 얘기를 들으며 컸고 우리 아이들 세대도 그런 얘기를 들으며 크는 것입니다. 사회가 달라지면, 세상이 달라지면서 사람들도 거기에 적응하느라 달라지는 거 당연하지요. 그런데 시대가 지나도 결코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을 전해주고 그 사랑을 심어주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 한 가족된 복음으로 자녀를 낳은 바울의 심정과 같은 우리의 심정 아니겠습니까? 그 사랑을 경험하면 삶의 목적이 달라지고 생활의 방식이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 사무실에 어린아이를 데리고 부모들이 예배를 드리잖아요. 어린아이들 설교를 알아들을까요? 이 한 시간의 시간이 그들에게 힘들고 어려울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아이들이 그걸 느낍니다. 예배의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하나님을 사모하는 그 마음을 그들이 기억할 수 있는 기억이 아니라 몸으로 느끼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 젊은 부부들에게 도전하는 것입니다. 애들이 빽빽거려도 괜찮으니 데리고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라고, 하나님께 먼저 보여드리라고. 그리고 그들의 신앙 가운데서 두 사람이 힘들게 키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온 가족, 교회 공동체가 그들을 기억하고 축복하고 기도하며 양육할 테니 함께 그 아이들을 이 신앙 공동체 안에 노출하라고 권면하고 도전하고 싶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자신을 본받으라고 말한 또 다른 의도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변화된 자신의 삶인데 그 변화된 삶을 갈라디아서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암송하는 구절이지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할렐루야. 바울이 목 터져라 외쳤던 것은 복음으로 낳은 영적인 자녀들, 성도들을 향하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은 나를 본받으십시오 당당하게 말하는 그 이유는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내어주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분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부모된 성도 여러분, 당당하게 우리의 육신의 자녀들에게 영적인 부모로서 주님을 섬기는 교사들이 있다면은 당당하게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자녀들을 이 마음으로 도전해야 될 것입니다. 내 안에 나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이끄는 분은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내어주신 그리스도 예수, 그분 안에서 난 변화된 삶이라고 담대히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부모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장 배경과 기질과 하는 일이 다른 사람들이 교회에 모였습니다. 교회는 언어가 다르고 민족이 다르고 문화가 다른 사람들도 함께 모여 교회라고 말을 합니다. 생활 방식이 다릅니다. 일하는 방법도 다릅니다. 관심 분야 그리고 가치관도 다를 수 있을 것입니다. 교회처럼 다양하게 생각하고 다양한 말을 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은 이 세상에 없을 것입니다. 너무나도 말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용납하고 함께 갈 수 있는 능력은 우리를 묶어주신 그리스도의 사랑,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룩하신 주님의 임재인 것이지요. 다시 한번 선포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한 가족임을 잊지 말고 외로워하지 마십시오. 홀로 있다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곳이 바로 우리가 거할 그리스도의 공동체요, 한 가족 공동체요, 성령과 은혜가 충만한 공동체이니 큰 위로받고 날마다 기쁨과 용기 얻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